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한국형 전투기가 미래에 국산 스텔스 무인 전투기 세대와 함께 편대 비행을 하는 모습이 구현된 컴퓨터 그래픽이 공개됐다. 14일 군 당국에 따르면 방위사업청은 출고식 이후 미리 만나보는 KF-21의 비행 모습이라는 1분 12초짜리 영상에서 KF-21 한 대가 검은색 스텔스 무인 전투기 세 대의 호위를 받아 독도 상공 등에서 편대 비행을 하며 작전하는 모습을 CG로 구현했다. KF-21은 영상에서 공군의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기 KC-330 시그너스에서 공중급유를 받는 모습도 CG로 표현됐다. 군 당국이 KF-21과 국산 무인 스텔스 전투기들이 합동작전을 하는 개념을 일반에 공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영상에 CG로 등장한 스텔스 무인 전투기는 꼬리 날개가 없는 형태다. 현재 국방과학연구소가 국산 기술로 개발 중인 가오리 X나 그 개량형으로 추정된다. 이 무인기는 노스롭 그루먼사의 미해군용 스텔스 무인 전투 공격기인 X-47과 유사한 형상이다. ADD는 지난해 8월 충남 태안의 안흥시험장에서 창설 50주년 기념 합동시연 및 전시 행사에서 스텔스 기능을 갖춘 무인 전투기의 핵심 기술 확보를 위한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밝힌 바 있다. ADD는 무인 전투기의 형상 설계를 비롯해 스텔스 기능을 높여주는 전파 흡수 구조, 무미 비행제어 기술 등을 연구하고 있다. 전장 14.8m, 전폭 10.4m의 무인기를 고도 10km에서 마하 0.5의 속도로 최대 3시간 비행시키는 것이 목표다. 방사청은 한국형 전투기와 무인기의 비행 장면은 미래 전장의 모습을 상상해 CG로 제작한 영상이라면서 한국형 전투기 개발이 잘 진행되고 전력화된다면 언젠가는 무인기와 같이 임무를 수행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 4.5세대급 전투기인 KF-21은 공군의 노후 전투기인 F4, F5 등을 대체해 2032년까지 모두 120대가 실전 배치될 예정이다.